와, 이따구로 하니까 비비큐지.
주바시. 그 상대는 제이나.
English. Wow.
후회하게 해드리.
Your deck
네 놈은 여기까지다.
so powerful. 오케이. 아, you're the 어? 맞네? Wow. 너는 deck이다. 너무 강력해. 너는 deck. 맞아, youre를 해야 되는데 youre를 했네. Jesus. 어, 좋아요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해냈군요.
어? 아니, Jesus 이거 그냥 팔고 슈림프 발랐으면 된 건데. Jesus 스펠링 뭔가요, 푸사님? Z 는 아니잖아요. Z는 아니잖아요. 아니 아니 아, 그걸 왜 몰라요? 알고 있죠, 당연히. 장난친 거예요. 맞는데? 어? 진짜요? 후! 전장님 무대를 뒤엎어 놓으셨다.
푸사님 씨나인 들어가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?
제가 거절했어요. 나도 씨나인 들어가서 I want to join 씨나인. 나도 씨나인 들어갈 수 있다. But 아, 부청자 wait me. 부청자가 내 아를 기다린다. 나는 참여할 수 없다. Sorry 하고 보냈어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하하요. 하하도 한국어로 하면 하하죠. English 스타일로 하면 허허 이거예요. 이게 English 스타일이에요. 영어 좀 하시는 분들 구별되실 거예요. 이거 들어보면. 아, 와, 푸사님 원어민인 줄 알아요. 너무 멋져. 그러면 이쯤 이제서야 믿기 시작하시네. 좀 이제서야 좀 믿네요. 아, 아까부터 진짜 믿지 못하시니까 뭐 외국 물 좀 먹었나봐요. 제가 또 에비앙 아니면 안 마시거든요. 이러면 내가 발견할 거는 섹스. 육발 본 다음에.